안녕하십니까. 최근에 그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미국의 그 상속세를 좀 높이자, 더 받자, 뭐 이런 얘기가 벌어지고 있죠. 상속세는 미국은 한국과 달라서 조금 그 굉장히 그 면세 한도가 높습니다. 한국은 굉장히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상속세를 걱정할 필요가 거의 없는데요. 오늘은 그 미국의 상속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상속세라 그러면 보통 두 가지에 대해서 세금을 내게 되는데, 하나는 그 inheritance tax, 그 한국말로 하면 그거야말로 상속세죠. 그래서 이거는 뭐 그 beneficiary, 그 상속을 받는 사람이 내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상속을 해주는 사람이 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estate tax는 그 자기 재산에 대해서 내는 세금을 말합니다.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상속세라고 얘기합니다. 이 가운데 estate tax로 구성하는 거, 뭐 집이라든가 이런 부동산 재산, 그 다음에 investment, 뭐 주식을 사놨다든가, IRA는 그 은퇴연금 구좌입니다. 그래서 은퇴연금 구좌에 들어갈 때는 내가 죽으면 이 돈을 누구한테 줘라. 그러니까 현찰이죠. 물론 뭐 real estate는 그 부동산, 다시 말해서 투자용이라든가 건물 혹은 땅, 그 다음에 personal property, life insurance나 death benefit, 사망보험 같은 거, 이런 거에 대한, 그러니까 그 죽은 사람이 남겨놓고 가는 모든 재산을 얘기합니다. 이것들이 모두 taxable income이죠. 물론 life insurance 중에 그 어느 한도까지는 tax를 안 매기게 돼 있고 뭐 이런 예외 조건이 있습니다. 그런데 미국에서 사실 그 상속세라는 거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무슨 소리냐? 여기 보면 하나씩 살펴보죠. Fact sheet, estate tax rate 8.5 billion, 2012년에는 이랬는데 less than 1% of 1.2 trillion inherited, 그 해에 그 자식들한테 상속된 재산이 1.2 trillion이었는데 상속세로 걷어들인 게 8.5 billion이라 그럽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나오죠. Only one out of every 700 deaths result in paying federal estate tax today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700명 중에 한 명만 상속세를 낸다. 699명은 상속세를 한 푼도 내지 않는다, 이런 얘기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 99.9%는 그 상속세라는 걸 내지 않는다. 특히 그 Federal Estate Tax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는데 상속세를 두 군데 내야 됩니다. 미국은 Federal 연방정부에 내는 게 있고 지방정부에, 주정부에 내는 게 있고, 그래서 그 while the top estate tax rate is 40%, 그 최고 세율이 40%인데 트럼프가 이걸 35%인가 줄였죠. 그래서 바이든이 이걸 45%로 다시 늘리고 싶어 하는데 뭐 그건 최고고요. Average tax rate는 17% 정도를 낸다. 99.9%의 사람들은 상속세를 한 푼도 내지 않고 그리고 세금을 낸다고 쳐도 그 17% 보통 billionaire 정도 돼야 세금을 내겠죠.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 상속세 면세 한도액은 5.3 million, 530만 달러, 뭐 individual, 그리고 married couple, 그 부부가 다 살아서 그 있다가 그 자식들한테 상속을 해줄 때는 1,000만 불까지, 1,000만 60만 불까지 면세 한도입니다. 다시 말해서 미국 사람 중에 1,000만 불을 상속해 줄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느냐? 99.9%가 1,000만 불 상속을 못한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상속세 한도가 면세 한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상속세는 없는 셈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뭐 물론 재산이 1,000만 불 이상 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이제 세금을 또 계산하고 또 미리 조금 그 돈을 자식들한테 물려준다든가 세금을 미리 내고 뭐 이런 형식으로 많이 상속세를 줄이는 방법을 취하겠죠. 그 다음에 small business나 이런 그 비즈니스를 상속할 때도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건 뭐 거의 없는 꼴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왜 그러면 대부분 그 주식회사 형태로 주식으로 받기 때문에 그 주식이 바로 재산이 되죠. 그래서 estate tax는 225 billion next 10 years 동안에 그 받게 돼 있는데 이 금액은 어느 정도냐? 그러면 있어서 more than 164 billion 10-year shortfall in highway and mass transit trust fund. 그 미국의 고속도로와 그 대중교통 그 trust fund라는 게 있는데 거기 적자가 10년 적자가 나는 것보다 많다. 그래서 뭐 생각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도움은 되는 거죠. 월턴 family, 그래서 이제 기록입니다. 그래서 그 월마트 주식의 반을 갖고 있는 이 월턴 family인데 그래서 이 사람들은 loophole, 그 피해 나가는 길을 찾아냈죠. 그래서 그 상속세가 얼마였냐면 3 billion 달러, 3억 달러였는데 그걸 피해 나가는 방법을 찾아서 그 tens of billion in the future가 될 수가 있다. 뭐 향후에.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카지노를 운영하는 그 셸돈 아델손이라는 그 재벌이죠. 이 사람도 loophole을 찾았는데 그래서 8 billion을 family member들한테 줄 수 있게 됐다. 그리고 2.8 billion in estate tax를 피할 수 있었다. 뭐 이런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뭐 이게 법적으로 어떻게 됐든 합법적으로 절세안을 찾은 거니까 사실 할 말은 별로 없지만 피하려면 피할 수 있다. 반면에 많은 사람들은 상속을 자식들한테 하지 않고 사회에 상속을 하는 사람들이 많죠. 그래서 미국의 기독교인들은 교회에 다닐 때 11조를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. 그런데 죽을 때 재산의 유산의 11조를 교회에 남겨주고 죽는 사람들이 많죠. 그래서 이게 미국의 현실이다. 99.9%의 사람들은 상속세를 한 푼도 내지 않고 부부가 자식한테 상속을 할 때는 1,000만 달러 이상의 재산에 대해서만 상속세를 받는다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이제 주별로 또 상속세가 있는 주가 있으니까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. 바로 이 내용이 주별로 상속세가 있는 주들인데 여기 보면 estate tax가 있는 데가 있고 inheritance tax라고 이름을 붙인 데가 있고 아까 설명을 드렸죠. 그 두 가지를 다 받는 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estate tax를 받는 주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상황에 대해서만 받고요. 그래서 보면은 이 파란색 주들은 뭐 부동산을 아무리 많이 갖고 상속을 해도 거기엔 세금이 없습니다. 근데 미국의 많은 주들이 거의 뭐 17개 주를 빼고 많은 주들이 상속세가 없습니다. 주 상속세는 아예 얼마가 됐든 상관없이. 그래서 그래도 비교적 좀 상속세가 높은 주는 뉴욕이라든가 뭐 이런 주들이 그 면세 한도가 좀 그래도 낮은 편으로 좀 세금이 높은 편이죠. 그래서 세율은 보통 0에서 15% 뭐 이 정도 받기 때문에 아주 아주 부자들이다. 그러면 뭐 주와 연방을 합쳐서 한 뭐 반 정도 상속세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글쎄요, 그런 사람들은 이미 뭐 다 어떻게 해결을 했겠죠. 그래서 주 상속세는 대부분의 주는 이렇게 회색으로 칠해진 이 주들에는 아예 상속세가 없고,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은퇴를 하면 뉴욕에서 은퇴를 한 사람이 재산이 많다. 그럼 뉴욕에 구태여 살 필요가 없죠. 주소지를 플로리다나 뭐 조지아나 텍사스나 이런 데로 옮기면 세금도 줄어들고 상속세도 없고 뭐 이런 혜택이 있겠죠.
그래서 오늘은 그 미국의 상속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미국은 한국과 다르게 상속세를 크게 부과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부모가 돈을 벌면서 이미 세금을 냈는데 왜 그걸 안 먹고 안 쓰고 모아서 자식한테 준다고 세금을 또 받아야 되냐, 뭐 이런 내용이죠. 그래서 한국에서 부의 대물림 이런 또 내용하고는 서로 상충되는 내용입니다. 또 오늘 안녕히 계십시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